안녕하세요. 책주다입니다. 기분 좋은 채널 책주다인데요. 네, 오늘은 이 착한 다육의 큰 대품 아이들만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려 볼까 해요. 큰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눈에 확 들어오는 아이들, 빨갛게 익은 아이들도 있고 또 이렇게 멋진 색깔로 뿜뿜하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 얘는 돌기 마리아 금인데요. 엄청나게 커요, 사이즈가. 와, 이 돌기라는 얘기는 아시죠? 이 잎장에, 잎장에 이런 식으로 돌기가 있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잎장에 울퉁불퉁 이런 돌기가 있는 거를 어, 돌기자 이름을 붙여서 하는데, 잎장 한번 보세요. 이렇게 울퉁불퉁 멋있죠? 돌기 마리아 금이 이렇게 크게 있고요. 아래는 이렇게 아가까지 이쪽 저쪽 달고 있습니다. 아주 크게 튼실하게 잘 키웠네요. 돌기 마리아 금. 얘는요, 또 아주 빨강색 이게 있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얘 이름이 영어로 써 있어요. 뭐야? 메리 그림? 메릴 그림? 요거는 메릴 그림이래요. 메릴 그림. 메릴 그림이라는 아이인데, 요거는 메릴 그림이라는 어, 창다육인데요. 굉장히 잎장이 날렵하게 생겼죠. 확실하게 옆에 아이랑 다르지 않나요? 잎장 자체가 뾰족뾰족 아주 날렵하게 생겼습니다. 요런 창다육은 참 보기 흔하지 않는 것 같아요. 대부분의 창들과 조금 다른데요. 잎장이 얇아요. 보세요. 잎장이 굉장히 얇아요. 와, 이렇게 색깔이 여기도 어, 아가 달려있고, 요게 메릴 그림이라고 합니다. 메릴 그림. 음. 와, 빨갛다. 여기는 라지아가입니다. 얼굴을 굉장히 많이 달고 있는 대품이고요. 자, 요것도 제가 볼 때는 이 돌기마리아 같아요. 돌기마리아 금. 얘도요, 한 몸입니다. 한 몸 군생으로 이렇게. 와, 저한테도 우리 조카 거 에보니 금이 완전 군생으로 지금 잘 크고 있어요. 그래서 얘를 뽑아가지고 커팅을 해야 될지 아니면 이렇게 화분에다가 크게 해서 군생으로 놔둬야 될지, 군생으로 놔두는 게 좋겠죠. 어느 영상에 우리 아라미님이 그런 말씀을 답글을 해주셨더라고요. 군생이로 잘라서 하나씩 나누면 그냥 그 이천 원짜리 포트와 다를 게 뭐가 있냐고요. 맞아요. 와, 그 말에 굉장히 제가 공감을 했어요. 어, 가뜩이나 이 커팅하고 자르기 좋아하는 책주다가 와, 그 말 한마디에 어머나 맞다, 그 말이 백 번 천 번 맞구나 생각했습니다. 요런 거 애들이요, 군생으로 안 키우고 이거 자구 떼어서 하나씩 놔두면 그거 싼 거 하나씩 사서 키우는 거랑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래서 다육이 내가 키워서 옷자라더라도, 옷자란 것도 괜찮아요. 옷자 밉게 컸더라도 그 상태 그대로 키우시면 그만의 수형을 가지고 있는 거라서 독특한, 어, 또 하나의 매력 덩어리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거를 하나씩 잘라버리면 요 하나짜리는 얼마든지 시중에서 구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음, 제 말 맞죠? 어, 군생이 커팅 하시던 분 혹시 제 말 들으면 고개 끄덕끄덕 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군생을 이루고 있는 아이들, 목대가 고사되거나 그러지 않은 상태인 아이들은요, 저는 무조건 군생으로 키울 생각입니다. 군생 보기 힘들어요. 나만의 군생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어우, 얘는 방금 제가 수다 떨다가 이 아이를 보여드리면서 얘는 흑장미 같은데요. 아닌가요? 이름표가 없어가지고 제가 너무 멋있어요. 얘도 보세요. 아우, 요런 거, 음, 이쁜데 잘라달라고 안 할래요. 요대로 멋지게 키우라고. <laughs> 자, 레드 다이아몬드, 레드 다이아몬드. 와, 얘는 진짜 작품이에요. 작품. 색감, 잎장, 잎장 라인, 뭐, 어머, 너무 이쁜데요. 여기 나오는 아가도 이 흙 속에 파묻혀서 이제 얼굴이 뾰족하고 나올 거고요. 자, 색깔. 이 아이가 레드 다이아몬드 베라. 레드 다이아몬드 베라입니다. 와, 굉장히 예뻐요. 굉장히. 네, 오늘은 조금 큰 아이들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요것도 제가 얼굴이 잘 보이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런 금은 무슨 금인지 모르겠어요. 이 색깔 아수라 백작처럼 잎장 반이 딱 갈라져서 반쪽은 뭐 금기가 있고 반쪽은 그냥 녹색으로 이렇게 있는데요. 보세요. 얘가, 음, 이름이 라우투스 금이래요. 라우투스 금. 라우투스 금인데 얘도 아가가 여기 달려고 있습니다. 보세요. 여기 있죠. 얘가 라우투스 금. 옆에는 랑콤입니다. 랑콤. 이름만큼 사랑스러운 아이 랑콤. 음. 제가 키우고 있는 창다육 애들은 지금 이름이 없이 크고 있는 아이들이 많아가지고, 음, 이런 거 자꾸 보시면서 저도 그렇고 혹시 이름 없는 아이들 비슷한 애 있으면 이름표 달아주세요. 얘는 제이드 스타입니다. 제이드 스타. 아, 아가 이쁘다. 음. 아가가 이렇게 달렸어요. 자, 요거는 모주 모수. 음, 이 아이한테서 그렇게 자구가 달려가지고 예쁘게 있습니다. 자, 이거는요, 똑같은 돌기마리아인데, 이건 돌기마리아 금인데 얘는 환엽이네요. 환엽. 확실히 다르지 않나요? 자, 요거는 돌기마리아 환엽이에요.
잎장이 여기도 있고 쭉 가서 요 기억하세요. 이 잎장 쭉 가서 여기도 돌기마리아 금인데요. 같은 돌기마리아 금인데 잎장이 다르죠. 잎장이 이렇게 얘도 지금 아가를 여기저기 엄청 많이 달고 있어요. 이렇게 애를 잘랐지? 여기는 <laughs> 돌기마리아 금, 여기도 돌기마리아 금. 음, 여기는 작품이네요. 아주 몇 개냐면 세볼게요. 제가 카메라 보여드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얼굴이 일곱 개예요. 일곱 개. 근데 하나같이 다 얼굴이 지금 큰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컸어요. 돌기마리아 금. 같은 돌기마리아 금도 이렇게 얼굴이 다르다는 거 어, 보고 계시고요. 자, 얘는요. 얘를 어, 이름표를 또 없네요. 이름표가. 자, 진짜 장관이에요. 아우, 요 안에 한번 들여다보세요. 사랑스러운 이 느낌 그대로 전달이 되실까요? 너무 예쁘죠? 잎장도. 자, 이렇게 예뻐요. 아이고. <laughs> 이쪽은 기비입니다. 기비. 어디에서 혹시 누가 기비를 홍보하시면 얼른 데려다가 키워보세요. 이렇게 예쁜 아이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기비. 아, 아이고, 나 요거 사진 한 장 찍어가고 싶네요. 너무 예뻐서. <laughs> 아가가 너무 예뻐요. 아가가. 색깔이 물들어가지고. 이게 기비래요. 기비. 기비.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넷, 여섯, 일곱 개. 아가 얼굴이 일곱 개가 달려있고요. 이게 요, 앞, 요 안에가 모주입니다. 와. <laughs> 자, 요렇게 큰 애가요. 카사노바 금이래요. 카사노바 금. 음, 반질반질 잎장이 아주 그냥 반질반질해요. 요게 카사노바 금이라고 합니다. 아, 얼마나 큰지 몰라요. 요렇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엄청 커요. 엄청나게 큰 아이. 이게 카사노바 금이에요. 카사노바 금. 와, 요거는 어, 전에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이거 프릴 마디바. 야, 도대체 층이 몇 개예요? 층이? 층수 한번 세어볼까요? 잎장수? 안에서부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 층? 구 층. 구 층이 있어요. 구 층. 요게 마디바입니다. 마디바. 마디바 대품의 포스. 예, 잎장이 어떻게 이렇게 프릴이 이렇게 생겼을까요? 참. 예, 마디바예요. 마디바 대품. 너무 멋있어요.
자. <laughs> 자, 마지막으로 이 콩란 보여드리면서 오늘 모닝다육 어, 영상을 마칠 건데요. 콩란 한번 보세요. 쭉 늘어져서 얼마나 늘어져 있는지. 자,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래까지 쭉 <laughs> 이렇게 내려가요. 와. <laughs> 콩란 높은 화분에다 심어서 이렇게 내려오게 심어놨네요. 야, 이게 이, 이 상태 이대로 큰 거예요. 치렁치렁하게 이렇게 치렁치렁하게 이렇게 컸습니다. 요거 <laughs> 따줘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렇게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께 다육이 어, 대품, 창다육 대품 모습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햇살 들어오는 맑은 아침처럼 우리 구독자님들의 오늘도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책주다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